네, 안녕하세요, 제이비입니다. JBCK. 오늘은 날씨에 맞게 뚜껑을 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차량 바로 그 차량입니다. BMW M4 커페. 지금 일단은 풀카본 D컷 핸들을 장착을 했고요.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배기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배기의 감성을 느끼면서 핸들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센터가 맞는지 한번. 저도 참 이 뚜따를 좋아하는데요. 뚜따 역시 감성이 최고입니다. 핸들 자체를 보시면은 풀카본 세팅이 들어갔고요. 엄지걸이가 기존보다 조금 더 보강이 됐어요. 이제 보강이 좀 됐고, 에어백 순정 옵션으로 지금 들어갔고요. 전체적으로 카본 세팅이 너무 좋습니다. 단차도 너무 잘 나왔고, 기능상 문제도 없고요. 역시 핸들에 이 빨간 버튼 있고 없고 차이는 진짜 좀 큰 것 같습니다. 유턴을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시원하게 나갑니다. 예, 저희 업체에서 BMW 세팅을 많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
차종마다 이제 특징이나 운동 성능의 차이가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. M4 굉장히 좋아하는 차지만 1, 2, 3, 4 이제 다 비교를 했을 때 그래도 이제 M4 차량이 조금 더 다른 스포츠성 차보다 편안한 느낌이지 않을까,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배기 소리 너무 좋고요. 차량 안에 ambient도 레드로 정열적으로 너무 좋습니다. 동을 해서 출구 준비를 하겠습니다. Paddle shift 이용해서 저희 한 바퀴만 확인하고 출구 준비할게요. Paddle shift 역시 미션 속도가 딱 말이 필요 없죠. 입고해서 이제 출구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스럽게 올라와서 핸들 전체 이미지 한번 보시고 위아래로 한 번씩 보시고 영롱한 게 핸들이 깊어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. 세팅 너무 만족스럽네요. 네, 오늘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넘버원 핸들 JB CK.